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이제 명절 시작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산소 갔다가 친정 갈 거예요. 이거는 지오다노에서 샀고요. 그냥 까만색 자켓에 그리고 검은색 반바지 이렇게 입은 거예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다들 명절 잘 보내세요. 안녕. 응, 해도 돼. 응, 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만나면은 정말
먹어봐요. 끝내줘요.
된 거야.
네.
짠! 이건 뭐냐면 송이버섯. 아까 안동시장 가서 사왔어요. 오늘 아침에 아저씨가 캔 거래요. 짜란, 송이. 오. 아, 해도 돼. 응.
종류가 좀 많아 이게 지금.
지금 짜란, 송이라면 끓이고 있어요. 라면은 당연히 신라면. 이야, 맛있겠쥬?
아, 국물 너무 좋다. 오, 향. 와, 국물. 와. 네, 이 송이 먹은 지 20년 넘었는데, 이제 송이는 라면을 먹으면 제일 맛있다, 진짜. 아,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사람들은 아까운 걸 라면에 넣고 먹자 이러는데, 더 맛있다.
짠! 저는 집에 왔어요. 이거는 코스트코 갔다가 저렴하길래 이제 1865 와인이랑 그리고 블루라벨, 블랙라벨 이렇게 세 개 저렴해서 코스트코에서 구매했고, 그리고 이거는 이마트에서 너무 저렴하길래 그냥 용량 작은 걸로 하나 샀어요. 짠!
이거는 왜 무시해?
아, 맞다. 하나 더 있었어요. <laughs> 가성비 좋은 걸로 하나 샀어요. 짠! 올리브유 바르고 소금, 후추 이렇게 넣고요. 어디 보자. 사단에다 맨 윗칸 사단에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 닫고 자동 요리를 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망하는 것. <laughs>
이렇게 하고, 이거는 구이니까 그다음에 스테이크. 사단에 넣었고 여기는 400g? 400g으로 해야겠다. 조금 있으면 10분. 이제 준비할게요. 먹을.
다 됐어요. 저런. 이야, 영롱하죠? 접시에 담아볼게요.
와인을 따볼게요. 와, 맛있겠다. 이제 올려볼게요. 찢어볼게요.
뭐 여보 손 도라에몽 손 같아.
아이, 정말 유명씨 될 거예요?
어이구. 와, 이거 손 때문에 한 개도 안 보였어, 지금.
아, 그래.
밑에 잡아. 어. 쭉 올라오는 게 한 개도 안 보이네. 어, 어, 됐어?
깔끔하죠?
짠! 스테이크. 진짜 스테이크죠? 이건 스프.
무려 1,000개가 넘어요. 사실 이렇게 다 남기시면서 너무 좋네요. 그냥 믿고 골파네요.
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가격대에 이런 니트를 구입하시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진짜.
다양한 브랜드들, 남성 브랜드들에 가셔서 피면
와.
짠.
여분밖에 없기 때문에 맞아요. 이런 고급짐이 나온 거예요. 요거 보시고 두 가지 컬러 중에 자, 주문 바로 지금
음. 향은 되게 좋다.
아, 근데 이게 술 되게 맛있네. 술 얼마나 마셔 거나?
두 가지 컬러 중에 사이즈 이번에는 그린 컬러인데 컬러가 세이지 저희가 이 니트 한 벌에 세일가 66,000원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핏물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너무 맑은 거야. 내가 아까 그냥
고기는 진리.
이런 캐시미어 블렌딩 되는 건 한 벌만 그래도 부드러운 그렇죠.
아, 속이 이렇게 오랜만에 먹는 게 너무 맛있다. 닭고기. 아, 너무 좋은데?
네. 이게 보면 선형으로 푸어하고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부들부들.
비계도 없고 너무 좋은데? 와,
그리고 두께감 물어보시는데 자, 벌써 그래서
고기. 와.
이게 이제 크림 베이스 아우터에서 보셨던 재킷에서 보셨던 컬러보다 조금 더 밝은 받은 게 아니고 네, 정말 이런 직조감 자체가 더라도 그 형태감을 아직도 내가 제가 뭐 굳이 어떤 거를 하지 않아도 이 옷만 이렇게 매일매일 입을 겁니다.
아, 근데 오븐 고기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자, 다시 한번 저희가 일단 선택하는 방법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타이가 그린이라고 하는 모든 분들께 아까
1차 다 먹고 2차 가요. <laughs> 조니워커 블랙으로 꺼내주세요. 좋아요. 블랙라벨 먹어요.
뒤 최종 판단하게 될 전망입니다.
해장은 멸치칼국수, 쫀 김치. 짠! 오늘은 통삼겹구이를 먹어보겠습니다. 1층에 꽂아주고 짠! 영롱아주. 네, 꺼내서 썰어 볼게요.
커피만큼 좋아하는 게 바로 노래인데요. 2008년도에
짠! 이렇게 먹어볼게요.
그 대표곡이 슈퍼맨이었어요.
오늘도 짠!
아, 또 송이 되게 많다.
아, 오늘도 맛있는데?
응. 응. 어?
원조로.
야, 존나 맛있다. 와,
여보!
와, 대박이다.
여보! 어제 감동이 오늘까지.
아. 너무 맛있다. 좋다, 진짜. 응.
음.
와.
간단하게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포장해 왔어요. 짜란.
한근. 이거 소스 맛있어요. 소스. 저런. 꺼내볼게요. 우와. 우와. 담아볼게요. 완성. 이제 먹어볼게요. 이런 손님은 소금.
음,
소금.
더 맛있어. 음, 음. 와, 맛있는데, 이거?
아, 와인 맛있네.
이거 세트박스 켜야 돼.
음.
공장보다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어디 뭐
그쵸, 그쵸. 근데 너무 좋다라고 하실 것 같고 또 홈쇼핑이 좋은 게 뭐예요?
네.
배송도 금방 가지, 무료지, 혹시 이제 안 맞거나 그러면 교환 이런 거 다 공짜로 되지.
그러니까 너무 많아, 이거 지금 나한테. 먼저 한번.
월 1,500에 연봉 방울백 이런 데가 그게 하도가 아니거든. 한 마리인데는 안 덤벼.
응.
나도 몰라 근데.
They are often the first to arrive at a kill. A young, but the coast is clear.
야.
Other clan members quickly arrive.
아, 근데 진짜 진짜 연한데? 응.
And the largest land mammals of all have prepared weapons.
일장. 일장 왔다, 일장. 뚜껑이 더 맛있어.
Worried about the one-time safety to look at the carcass size.
이거 안 했는 거 별로야? 잠깐. 지금 얻어 처먹겠다고 왔네. 그래. 응.
뭐 아니.
여보, 근데 소고기는
Must take full advantage of every opportunity.
응.
But he must work quickly.
안 돼.
The rightful owner of food.
언제 사자 먹여야 될지 모르지만은.
이 차는 포장해온 닭볼. 이거는 날치알 주먹밥.
음.
꾹 비벼줄게.
어우, 시원하다.
아, 주먹밥, 콩나물, 닭발.
먹어봐.
짠.
하나, 둘, 셋.
이제 영화 봐요. 블랙 윈도우?
위도우.
어? 블랙 윈도우?
위도우.
위도우. 블랙 위도우 봅니다. 쭈.
와서 씩씩하네. 아픈 만큼 강해지는 거야. 안 그래? 그치? 그런데 사실 쟤네들은 반딧불이과에 속하는 친구들이야.